안녕하십니까, 금양주주 여러분, 대장주식입니다. 자, 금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주말에 리포트를 꽤나 많이 뿌려드렸던 것 같아요. 다들 확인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공장 관련해가지고 좀 치명적인 결화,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어느 정도냐 하면요, 내가 다는 이야기 못하는데 속히 말해서 껍데기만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설비가 들어가는 거를 발주했던 것까지 맞아요. 실제로 제가 예전에 영상을 찍을 때 공장을 확인할 때 실제로 설비들을 발주를 완료를 했고, 내부 이제 그게 끝나면은 설비들이 들어갈 것이다 라고 봤단 말이야. 그런데 이번에 유증이 연기가 되었죠. 아마 1월이나 2월 또 근처 돼가지고 유증이 또다시 연기될 가능성이 커요. 나도 안 좋은 이야기 하기 싫은데 그럴 가능성이 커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왜 또 유강지 회장이랑 금양 임원단이 이러한 유증 막 철회되고 이런 상황에서 공장 지금 신경 다 써도 모자랄 판에 몽골을 가서 막 사진 찍고 그랬단 말이야. 이거를 왜 이렇게 했느냐. 또 이제 조만간 그러면은 그 몽골 광산에 텅스텐 말고 다른 게 나올 거다라는 기사가 또 뜰 거예요. 그러면서 또 유증 좀 늦어져도 상관없다라는 뉘앙스의 기사를 만들고, 그리고 유증 연기를 다시 할 거예요. 이게 지금까지 뭐 재무제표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 감사보고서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냥 그 실수로 이루어진 게 아닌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해서 진짜 힘들게 알아냈고, 이거 관련해서 제가 좀 따로 정리를 해놨거든요. 내가 다는 이야기를 못해요. 그런데 한 대충 그런 것 같다 정도의 추측 정도로만 영상에서 이야기를 하고요. 좀 더 확실한 거는요, 그냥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제가 요거 관련해가지고 진짜 실제로 관계자들 만나고, 제 이전에 좀 금양 관계자들 제 라인은 이제 다 죽었어요. 연락이 안 돼요. 지금 뭔가 블랙리스트에 오른 것 같아요. 제가 너무 깊숙이 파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제 정보원들은 싹 다 죽은 것 같고, 그러니까 소식이 끊긴 것 같고, 이제 아웃이 된 것 같고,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로서는 금양 전문적으로 파는 부산 쪽의 기자님들과 그 다음에 그래도 그 기자님들의 끈들로 이루어진 금양 내부 정보들, 그 다음에 실제로 구할 수 있었던 설비업체 사장님의 설비업체 사장님이 아니죠. 그 설비도 좀 비싼 것들이라서 외국에서 들여오고 해서 직수입자라고 해야 되나? 수입자들, 그 다음에 그거 국내 설비들 하는 그 영업사원을 조금 제가 어떻게 체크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의 증언들, 뭐 요런 것들을 제가 다 싹 다 끌어가지고 리포트를 만들어 놨으니까 이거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공유를 해드릴게요. 나도 답답해요 지금 이 상황이. 금양 지금 뭐 차트도 봐야 되고 종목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일단 우리 주식하는 사람이잖아요. 금양 이거 떨어진다고 한숨만 쉬면서 있을 게 아니라 일단 시장이 어떻게 되는지 보고 시장 상황을 보면서 뭐 차트도 보고, 금양도 그렇다고 해서 마냥 바로 죽지는 않을 거예요. 분명히 딛고 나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딛고 나서 올라가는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확실하게 조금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의 그 차트 이야기라든지 차트 분석이라든지 종목 이야기를 좀 더 해볼게요. 자, 그 전에 일단 시황부터 좀 봐야 되니까 시황 보러 가기 전에 일단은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리포트 다들 좀 받아가세요. 아, 구독 안 해도 되고 구독 취소해도 돼. 금양 때문에 기분 나빠서 내가 안 좋은 이야기에서 기분 나쁘면 구독 취소해도 되는데 리포트는 한번 읽고 가세요. 리포트는 한번 읽어보시고 내가 이거 한번 보내드린 거 읽어보시고 나서 판단을 좀 해주세요. 진짜. 자, 이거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리포트 받아가시고요. 자, 그러면은 시황 한번 보러 갑시다. 시황 보러 갈게요. 자, 그러면은 오늘 시장 어떻게 될지 대략적으로 시황 한번 보면서 전망을 해봅시다. 지금 일단 5시 40분이에요. 예. 월요일 아침부터 지금 이러고 있는데, 자, 한번 봅시다. 해외 시황 보시면은 일단 시장이 괜찮게 마무리가 됐어요. 미국 시장이. 왜냐면 이 S&P VIX라는 친구가 보시면은 뭐 조금 올라갔을 때도 있었는데 결국 올라간 만큼 다 빼버리면서 실제로 그 전날이나 그 전전날에 무리하게 올라갔던 것들을 싹 다 줄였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결국은 쭉 올라가던 것들에 대해서 한번 소방수 역할을 했기 때문에 S&P VIX라는 친구가, 이 친구가 음봉이 나오면은 애지간하면은 주가는 올라간다라고 봐야 되고, 그리고 올라간 구성들을 보면은 근데 이거는 또 조금 애매해요. 왜냐하면 테슬라를 필두로 해서 조금 올라갔고, 테슬라 올라가면 보통 우리가 챙겨야 되는 게 이제는 2차전지가 아니라 뭐다? 로봇이다라고 봐야 돼요.
2차전지는 약간 갈 길을 잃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하지만은 뭐 끝까지 보긴 해야 되겠죠. 뭐 거기에다가 이제 뭐 엔비디아가 빠졌기 때문에 AI 반도체 친구들은 뭐 구글도 빠지고 엔비디아도 빠졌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조금 갈 길을 오늘 또 잃었다라고 봐야 되는 거고, 바이오주들도 아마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씩은 보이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또 로보트를 중심으로 조금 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주말 상간에 조금 뉴스가 나온 것들은 뭐 일단 미국에 이제 다음 요번 주죠. 요번 주에 조금 많은 이벤트들이 있다 라는 것과, 그 다음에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금 뭐 북한군이 500명이 죽었네 뭐 이러한 보도를 하고 있는데, 북한군 사상자 발생, 국제적 첩보 확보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북한군이 많이 그거 죽었다라는 이야기가 있고, 지금 전쟁이 끝난다는 이야기가 있다 해가지고 지금은 뭐라고 해야 되냐, 재건주랑 지금 방산주랑 이 두 개를요 번갈아 가면서 진짜 디테일하게 봐야 된다는 거, 그것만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 증시는 모처럼 외국인이 들어오면서 음봉이 떠도 나쁘지 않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괜찮은 시장이 형성되었다라고 봤어요. 저번 주 금요일날. 이번 주도 조금 이어지면 좋겠는데, 결국 요번 주에 오늘 조금 이어지면 좋겠는데 몇 가지 아쉬운 거, 환율이 1405원, 다시 1400원대를 찔러버렸단 말이에요. 조금 아쉽다. 좀 많이 아쉽다라고 보여지고, 거기에다가 지금 비트코인이 떨어지면서 일단 세계적인 투자 심리가 조금 꺾였다라고 보는데, 사실 코인은 꺾여도 꺾인 게 아니죠. 아마 한 94,000불쯤에 한번 다시 자리를 잡고 올라갈 건데, 그러면 94,000불쯤에는 한번 더 사도 되지 않나. 이게 쭉쭉쭉 올라가서 10만 불 통 찍고 나서 우악 하고 빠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한번 숨 고르면서 간다. 코인도 괜찮아 보여요. 그러면은 오늘은 방산주, 그 다음에 뭐 조금 비트코인은 좀 더 떨어지면 보는 게 맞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제가 늘 이야기하죠. 제가 애지간하면은 이 정도 섹터를 잡고 저는 아침에 보내드려요. 여러분들한테 맞춤으로. 보시면은 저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 타점을 보내드리는 사람이에요. 타점을 보내드리고 여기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조금 잘 진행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심지어 이렇게 제대로 올라가는 것들, 이거 10월 25일 날 보내줬잖아. 보시면은 10월 25일 날 전진건설로봇 네이처셀 이렇게 두 개 보내드렸는데, 내가 이 종목들을 모를까요? 아이, 잘 아니까 보여드렸겠죠. 보시면 실제로 나는 전진건설로봇 불타기까지 했어요.
뭐 보시면은 전진건설 로봇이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를 계속 무수히 반복하는데, 이거를 뭘 보고 나는 이날 불타기를 했어. 11월 20일 날. 11월 20일이거든요. 11월 20일 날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진행을 시켰고, 실제로 이렇게 진행을 해서 뭐 네이처셀 같은 거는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번에 좀 빠졌는데 90%가 넘는 수익률. 그 다음에 전진건설 로봇도 43% 이렇게 수익이 났어. 나는 잘 아는 주식에 대해서는요, DS 단석을 11월 1일 날 매수했는데 11월 6일 날 불타기까지 했어요. 이날 사서 이렇게 올라갔는데 보시면은 이때가 2만원대고 이때가 58,000원대. 그러니까 100%가 넘는 수익률을 가지고 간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수익을 먹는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DS 단석, DS 단석 이거 무상증자 나왔어요. 무상증자 나와가지고 가격이 권리락으로 66% 빠졌는데 2만원대가 아니죠. 10만원대에 17만원에 들어가가지고, 아니, 86,000원에 들어가서 17만 3천원까지 올라갔었어요. 제 기준으로. 그렇게 해서 불타기까지 진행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투자를 해야지. 결국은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아무거나 잡는 게 아니라 진짜 제대로 아는 종목들을 잡아야 된다고. 뭐 재건, 방산. 내가 오늘 이거 두 가지랑 로봇을 이야기했죠. 이런 것들을 잡더라도 잘 아는 종목들 중심으로 잡고 가야 된다고. 얼마나 잘 아는가. 나는요, 진짜 여러분들한테 리포트 써줄 정도 아니면요, 리포트를 써주고 여러분들께 이 리포트가 어디서 나? 명동 사채시장 찌라시 긁고, 기자님들 만나서 이거 크로스 체크하고, 그러면서 정책 보좌관님들 만나서 이런 거 있냐고 하고, 필요하면은 임원들도 만나고 미국 쪽에 있는 애널리스트들한테 정보도 받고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리포트예요. 이거 신청하셨나? 도착했나요? 아직 안 했나? 이거 도착하시면요, 출근길에 읽어보세요. 진짜 로우 퀄리티가 아니에요. 딸깍딸깍 이렇게 적은 게 아니라 제가 발로 뛰면서 만든 거고, 이 정도의 퀄리티가 나오는 리포트를 내가 만들 수 없으면 종목을 불타기까지 못 들어가지. 내가 종목을 불타기 들어갈 수 있다? 이거는 확실하게 퀄리티가 있기 때문에 제가 불타기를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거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구독 안 해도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구독 안 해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타점 오늘 아침부터 제가 잡아드릴게요. 어차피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이 종목 역시도 결국은 제가 타점이 슬슬 나오기 때문에 영상을 찍는 거다. 애지간하면은. 그렇죠. 그러면은 이 종목 타점이 바로 나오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영상부터 찍고 가는 거지. 타점이 나오면은 불타기가 될 정도로 제가 매일매일 수익을 만들어 드릴게요. 수익이 나오다 보면은 결국은 여러분들 지금 찍고 있는 이 종목도 내가 타점 들어갑시다 하면은 여러분들 들어갈 거잖아. 매일매일 수익 나오고 잡았다면 40%, 잡았다면 50%, 잡았다면 90%, 100%가 나오는데 요번 달만 하더라도 진짜 뭐 뒤에서 단성만 있겠어요. 내가 솔직히 말해가지고 뭐 루미르 같은 것도 40%, 뭐 삼부토건 같은 것도 50% 이렇게 수익이 났단 말이에요. 짜잘한 거는 다 올리기도 많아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잡았다면 수익이 나오는데 지금 이 종목도 타점 잡히면 수익이 안 나올까요? 수익 나오죠. 적게 나올까요? 아이, 40%, 50% 나오니까 내가 영상을 찍겠지. 이렇게 한번 들고 가봅시다. 이거 오늘 아침부터 타점 보내드릴 테니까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애국. 리포트 읽으시고 출근길에 그 다음에 오늘 아침부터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 중심으로 좀 들어가 봅시다. 자, 그러면은 자, 차트 한번 보러 갑시다. 차트 이야기를 이제 오늘 시황 좀 애매하다. 올라갈 시황인데 미국장 좋게 끝났는데 환율이 너무 올라가가지고 조금 애매한 차트, 애매하기 때문에 차트 해석도 조금은 보수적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리포트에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것들 조금 이야기해 볼 테니까 자, 차트 한번 보러 갈게요. 차트 보러 가기 전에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지금이라도 문자 보내줘야지 영상 끝나기 전에 리포트 도착합니다. 자, 그러면은 차트 보러 갈게요. 그냥 차트는 근데 사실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타점 자체도 뭐 나올 것 같으면은 찍는다고 이야기는 했지만은 시황에서 사실 나올 것 같지도 않아요. 지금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지금 진짜 중요한 거는 그런 거예요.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를. 진짜 중요한 거는 그 지금 유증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금양 패턴을 보면요, 뭔가 문제가 생기면요, 다들 우려하는 문제, 감사보고서부터 들어가 볼게요. 감사보고서 자체가 문제가 생기면은 이거 관련해가지고 한번 실수를 했다라고 하고 다시 수습을 해요.
텅스텐 관련해서도 무언가 뻥튀기를 하고 나서 실수가 생기면은 무언가 이제 수습을 해요. 유상증자도 이게 연기가 되었잖아요. 뭐 실수를 해서 연기가 되었다고 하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얘네들이 병신도 아니고 여기 있는 애들이, 예. 금양에 있는 애들이 병신도 아니고 유상증자 관련해가지고 서류를 얼마나 이쁘게 만들었겠어요. 작은 돈도 아니고 회사에 사활이 걸린 4,500억 500억 원을 조달하는 일인데 그렇게 실수했다 딸깍으로 이루어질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겠죠. 그런데 실수했다라고 하고 유증 연기를 2월, 12월 벌써 끝내야 되는데 이제 유증을 해야 되는데 이제 1월 2월로 민다고요? 회사 사활이 걸린 문제인데 이거를 실수를 했다고요? 얘네들이 그 정도 병신은 아니에요. 그렇다면은 분명히 무언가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SM랩도 봐봐요. SM랩도 이전에 뭐 기술 특례 뭐 그걸로 해가지고 상장을 하려고 했는데 실패하고, 이번에도 상장을 하려 했는데 이번엔 자진 철회를 했다고 그러잖아요. 뭔가 뭐 실수가 나와서 자진 철회를 해서 다시 뭐 한다라고. 이게 뭔가 냄새나지 않나요? 계속해서 이런 형태였단 말이야. 얘네들이 개병신이 아닐 건데. 아니 그러면 이렇게 계속 매번 똑같은 반복을 실수를 하는 반복하는 이런 병신 직원을 놔두는 회사도 병신인 거지. 근데 알고 보니 이게 실수가 실수가 아닌 것처럼 보여진다는 거지. 우리가 봤을 때. 이게 결국은 문제가 된다는 거지. 예. 이제 조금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실수로 넘어갈 문제가 아니었던 거지. 요것 때문에 제가 조금 금양에 대해서 조금 취재를 많이 했고 리포트를 보내드린 거 이제 도착했죠. 리포트 한번 읽어보세요. 이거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5분에서 10분 안에 자동으로 도착하거든요. 리포트. 예, 읽어보세요. 아직까지 문자 안 보내주신 분들 읽어보세요. 신청하시고 출근길이든 퇴근길이든 읽어보시고 그리고 나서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금양에 대해서 안티들 개쌍욕을 하던 대장 주식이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아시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금양 이거 의미 없는 거 이거 지금 언제까지 바라보기만 할 거야. 제가 아까도 시황에서 이야기했지만은 타점 잡아드릴게요. 수익 좀 내봅시다. 수익을 내다 보면은 금양이 어느 정도 다시 정상화돼서 올라가면은 그때 이야기를 좀 할게요.
자, 이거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우리 금양 힘들어도 정신 좀 차리면서 해봅시다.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시장이 힘들 때 진짜 이 사람의 실력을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내가 왜 주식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나랑 같이 해라, 나랑 같이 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딱 세 개만 볼게요. 첫 번째, 우리나라 사이드카 가고 뭐 난리 났었던 8월 5일. 8월 5일. 그 다음에 우리나라 시장 이렇게 갭나갔던 이날이 언제냐? 이날이 9월 4일이죠. 9월 4일. 그리고 이거 단기라서 명확하지 않잖아 해가지고 500% 이상 간 셀리드 요렇게 세 개만 딱 보도록 할게요. 내가 요것만 봐도 내 실력이 나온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8월 5일부터 봅시다. 여러분들께서 그냥 단순히 010-6745-7775로 그냥 단순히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는 텔레그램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거 자 8월 5일입니다. 8월 5일 제가 시초가로 넥슨게임즈, 진원생명과학, 수젠텍 이야기를 했어요. 이야기하면서 나도 솔직히 말해서 자신 없다, 하락장 심하다라고 했는데 그래도 사이드카 엔딩 날 것 같은데 라고 이야기했는데 일단 가보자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은 8월 5일날 실제로 진원생명과학, 수젠텍 이런 것들을 어떻게 갔는지 한번 봅시다. 자, 수젠텍 8월 5일이면은 이날인가요? 8월 5일. 위로 한번 솟구치면서 VI 이상을 갔어요, 이때. 그래가지고 쭉 올라가면서 VI 갔다 하면서 그때 그날 강력하게 정리를 했어요. 여기에다가 두 번째로 진원생명과학이었나요? 그리고 나서 사실 이날 이후로 사실 쭉쭉쭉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었죠. 해가지고 저의 엄청난 주식 성과를 볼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진원생명과학 이때 8월 5일이었죠. 8월 5일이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 쭉 하고 올라갔다 빠졌지만은 이날부로 하나 둘 셋 넷 4일 만에 거의 한 3,200원이 4,000원까지 해가지고 거의 한 50% 이상 올라갔어요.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단순히 요렇게만 해도 갔고, 그 다음에 넥슨게임즈였나요? 한번 보자. 넥슨게임즈 맞나? 보시면은 넥슨게임즈죠. 넥슨게임즈 보면은 8월 5일날, 8월 1, 2, 3, 4, 8월 5일날 그냥 쭉 하고 내려갔는데 다시 받쳐주면서 위로 올라가면서 여기에서부터 이만큼의 고점을 보여줬어요. 물론 이거는 조금 못했을 수도 있어. 조금 아쉬울 수 있어. 하지만은 그 앞쪽에서 대한민국 주식이 사이드카로 내려가면서 어마무시하게 밑으로 처지면서 이때도 나는 수익을 봤다는 게 중요한 거야. 진원생명과학 거의 50%, 수젠텍 거의 한 50%, 거기에다가 뭐 넥슨게임즈 조금 받고, 네, 요렇게 봤었어요.
여기에다가 또 우리나라 장 안 좋았을 때 언제라고요? 9월 4일이었죠. 9월 4일 여기서 그냥 라이브로 찾아볼게요. 뭔가 내가 일부러 준비한 게 아니라요. 그냥 여기서 찾으면 돼요. 그냥. 예, 여기에 다 여러분들이 받은 자료들이 그대로 있거든요. 해가지고 단 여러분들도 들어오시면은 내가 거짓말 하나도 안 해요. 9월 4일부터 내가 영상으로 조금 찍어놨어요. 그럼 이거 영상 한번 빠르게 한번 볼게요.
자, 오늘도 한번 봅시다. 아, 오늘 좀 안 좋아. 일단
시장 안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예.
오늘 시장 좀 많이 안 좋을 것 같아. 내가 계속 그랬지. 이거 장기주야. 보면 되고, 지금 내가 어제 이야기를 못했는데 샤페론이 어제 많이 떴더라. 샤페론 이날은 조금 죽 서서 애매하다 했는데 그래도 좀 보자 했는데 많이 떠가지고 이거 샤페론 어제
예, 샤페론은 일단 9월 2일 날 먼저 나간 종목이에요. 그래가지고
내가 얘기를 안 했지만 뭐 오늘 상한가까지 갔었네. 그럼 오늘 또 좀 쳐볼만 하지. 여기에다가 뭐 이거는 제외하고 이제 옛날 거 왜 이야기 자꾸 하냐. 뭐 올라간 거 이건 오늘 장중에 내가 이야기할게. 자, 오늘 거 셀루메드. 셀루메드 좋은 거 같아.
셀루메드.
셀루메드가 일단 요 저항선을 뚫었고 이제 위쪽 그물대의 저항선 하나 남았는데 241선. 오늘 시장이 안 좋으면 오히려 올라가는 애들한테 이게 조금 몰아질 가능성이 크거든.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거래량이 많지 않아가지고 조금 아쉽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면은 먹어줄만 하다라고 보여줘서 셀루메드. 그 다음에 플루토스. 얘도 뭐 마찬가지인 이유야. 거래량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 흐름상 아주 나쁘지는 않다고 보여졌기 때문에 추천을 한 거고. 그
예, 요렇게 해가지고 좀 시간이 부족하니까 요 정도만 봅시다. 그러면은 샤페론, 셀루메드, 그 다음에 플루토스 요렇게 한번 봅시다. 그러면은 예, 샤페론부터. 샤페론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어요. 예, 제가 죽 써서 아쉽다는 건 이날이고요. 9월 2일 날 추천이 나갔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거의 상한가. 그 다음날부터 그냥 이날 추천을 해서 2,300원짜리가 4,425원. 거의 100% 가까이 올라갔어요. 그냥. 그 안 좋다는 이 시장, 지금 이 시장에서 100% 가까이 올라갔어요. 여기에다가 셀루메드. 자, 셀루메드 9월 5일이죠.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이죠. 9월 4일. 가고 떨어졌다가 위로 상한가가 다시 잡혔고, 그 다음날 또 올라가고, 그 다음날 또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또 올라가고, 잠깐 쉬었다가 그냥 올라가가지고 그냥 이날 상한가에 샀다고 쳐도 2,500원에 샀다고 쳐도 거의 4,000원. 예, 거의 또 한 80% 가까이 먹었죠. 70%, 80%. 여기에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뭐였냐? 샤페론, 셀루메드, 그 다음에 플루토스. 자, 플루토스도 보시면은 이날이 9월 4일이에요. 이날 거의 마이너스 4%에서 시작해서 28%까지 거의 30% 이상. 여기에다가 그냥 지금 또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최초 시가가 401원이에요. 401원이 719원. 이것도 거의 한 80% 되죠. 그러니까 나는 떨어지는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이렇게 냈어요. 거기에다가 요 최근에 제일 크게 낸 건 뭐예요 하면은 나는 당연히 셀리드라고 이야기해요. 셀리드 이거 실제로 이거는 영상보다는 요렇게 나와 있어요. 7월 24일 날 제가 시초가로 셀리드 나갔어요. 그래서 셀리드 7월 24일이 두 번째 상한가 갔네. 이날이에요.
시작부터 5%에서 시작해서 상한가 쭉 먹었겠죠. 그 다음에 이날부터 쭉쭉쭉쭉 해가지고 17,000 이날 상한가 간 거 기준으로 해서 500만원, 500% 이상이에요. 500% 이상. 이날 시가가 2,400원이었어요. 2,400원. 그럼 계산기 한번 두드려 봅시다. 계산기. 계산기 하면은 자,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되냐? 2,400원이 1이라면은 100이라면은 17,310원은 얼마인가죠? 그러면은 17,310원 곱하기 100 나누기 2,400은 721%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721%예요. 근데 뭐 중간에 내가 500%를 기억하는 거는 아마 중간 지점에서 한 정리를 조금 했을 거예요. 일부 정리했을 때 그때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그냥 밑에서부터 제가 산 금액대가 700% 이상이 올라간 거예요. 그냥 미친 주식을 발굴을 해낸 거죠. 자, 여러분들 지금 하락장에서 우리 종목들 버티는 거 힘든 거 맞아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꾸준히 수익이란 걸 만들어 드리잖아. 수익이란 걸 만들어 드리다가 우리 종목도 지금 제가 이렇게 치는 것처럼 타점이 잡혀서 뜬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간에 모아놨던 수익들을 전부 다 쓸어다가 우리 종목 추가 매수하는데 갖다 붙이면 된다고요. 이게 중요한 거야. 우리 종목을 사는데 수익을 갖다 붙인다는 거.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께서 나랑 같이 이 험난한 주식시장을 버티시면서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이 수익들을 쌓아가서 나중에는 추가 매수까지도 안내를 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힘든 시장 알아요. 그렇지만 이럴 때일수록 정신 차려서 다 같이 손에 손잡고 우리 주가 한번 지켜봅시다. 자, 이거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예. 내 계좌 지키는 거야말로 최고의 애국입니다. 우리 회사 주가 우리가 한번 지켜봅시다. 우리나라 주가 우리가 지켜봅시다. 이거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